하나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왼쪽 가슴을 벌려준다라고 생각하시고, 팔꿈치가 완전히 펴져서 락아웃돼서 부상의 위험이 있고요. 어깨 관절이 잡히지 않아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양선수입니다. 오늘 준비한 운동은 등 운동입니다. 등 운동 중에서도 one arm dumbbell row에 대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이 one arm dumbbell row를 하시는데 어려움을 느끼시는 회원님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이 one arm dumbbell row를 들으시면 굉장히 쉽게 습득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일단 이 one arm dumbbell row를 하시기 위해서는 Romanian deadlift와 bent over barbell row를 할 줄 아셔야 됩니다. 그 이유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 one arm dumbbell row는 Romanian deadlift만 제대로 할 줄 아시면 자연적으로 bent over barbell row를 익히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엔 아주 쉽게 one arm dumbbell row까지 이어져서 모두 다 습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one arm dumbbell row를 설명을 드리기 전에 제가 다시 한번 짧게 Romanian deadlift에서 bent over barbell row로 어떻게 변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제가 발을 지금 잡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bent over barbell row의 하체 포지션은 Romanian deadlift와 완전히 동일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Romanian deadlift에서 발을 몸쪽에 붙여서 그대로 내려가는 자세에서 bent over barbell row는 바로 이 Romanian deadlift의 최대 이완 자세에서 한 가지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바로 가슴을 벌리는 동작만 취해 주시면 즉각적으로 bent over barbell row로 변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알려드리려고 하는 이 one arm dumbbell row의 절반 이상이 해결이 된 겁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바로 Romanian deadlift에서 최대 이완 범위에서 양쪽 가슴을 벌려주면 즉각적으로 bent over barbell row가 되고요. Bent over barbell row에서 한쪽 등은 고정을 해놓고 한쪽 가슴만 벌리는 동작을 취하실 경우 바로 one arm dumbbell row로 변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회원님들께서 one arm dumbbell row의 개념에 대해서는 일단 이해를 다 하신 겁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이 flat bench와 덤벨을 가지고 어떻게 one arm dumbbell row가 진행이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왼쪽 등을 운동을 할 건데, 운동을 하려고 하는 반대 발을 이렇게 벤치 끝에 발목을 걸어서 고정을 시켜둡니다. 그리고 이 오른손을 벤치에다 대고 지탱을 할 건데, 우리 회원님들께서 이 손목을 이 벤치에다 디디실 때 손목을 이렇게 꺾이듯이 대고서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절대로 그렇게 하지 마시고 안정적으로 손목을 보호하면서 힘을 실어서 몸을 지탱을 하려면 이 손날로 디뎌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 손날로 이 벤치를 디디시고 이 벤치 가죽을 손으로 잡아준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고정을 하시고 체중을 손날 쪽에 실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셔야 손목에 부상 없이 운동을 안전하게 수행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디딘 상태에서 지금 내 몸의 체중을 지탱하고 있는 곳은 바로 어디냐면 이 왼쪽 다리와 이 팔입니다. 이 오른쪽 다리는 균형만 잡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내 몸의 체중이 이 왼쪽 다리와 팔에 균등하게 실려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기서 내가 다리를 너무 뒤쪽으로 뺄 경우에는 체중이 전부 다 손 쪽으로 실려 버리겠죠. 그러니까 왼쪽 다리의 위치는 이 오른쪽 다리와 비슷한 위치에다가 놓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벤치를 손날을 이용해서 꽉 잡게 되시면 내 몸이 대략적으로 디귿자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무릎을 너무 많이 굽히시게 되면 무릎 쪽으로 체중이 실리기 때문에 뒤꿈치 쪽에 체중을 살짝 실어주시면서 이 종아리가 너무 앞쪽으로 기울어지지 않게 잡으셔야 돼요. 체중이 어디 실려야 되냐면 이 고관절과 엉덩이 쪽에 체중이 실려 있고요. 이 손날 쪽에 체중이 실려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하셔야 안정되게 몸을 지탱하신 다음에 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등 운동을 하실 때는 항상 가슴을 살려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내가 가슴을 살려두지 않고 가슴이 쑥 들어갈 때까지 무작정 팔을 앞으로 뻗게 되면 어깨 관절이 일단은 빠지는 동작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수축을 할 때 이 빠졌던 어깨를 다시 집어넣고 등을 수축하는 과정에서 부상이 굉장히 빈번하게 일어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또 하나, 가슴을 살리고 윗가슴을 들어놓지 않은 상태에서 이완을 하실 경우에는 어깨 관절도 빠지지만 등 쪽에 힘이 들어가지 않고 운동하는 내내 등에 힘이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등에 힘이 빠지면서 단지 스트레칭처럼 늘어나는 현상만 일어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등의 힘을 운동하는 내내 유지하시고 어깨 관절을 잡아두시려면 항상 운동을 하실 때는 이완을 하실 때도 가슴이 이렇게 살려있는, 살아있는 상태를 유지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one arm dumbbell row를 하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발목을 벤치 끝에다 대시고 손날을 이용해 시트를 잡습니다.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 몸을 디귿자로 만든 상태에서 왼쪽 다리와 오른쪽 팔에 균등하게 체중을 실어주시고, 이 상태에서 만약에 내가 오른쪽 가슴을 제대로 살려놓지 않았다면 팔꿈치가 완전히 펴져서 락아웃돼서 부상의 위험이 있고요. 어깨 관절이 잡히지 않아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가슴을 가슴 운동할 때 수축하듯이 살려 놓으시면 팔꿈치가 완전히 펴질 수가 없고요. 어깨 관절 또한 단단히 잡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왼쪽 가슴을 살려놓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만약에 왼쪽 가슴을 살려놓지 않고 운동을 하신다면 이완을 하실 때 어깨 관절이 쭉 빠지고요. 등 역시도 힘이 빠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양쪽 가슴을 다 살려두시고 이걸 최대한 유지하시면서 최대한 이완을 멀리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등 수축을 하실 때는 하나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바로 왼쪽 가슴을 벌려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하셔야 관절을 보호하고 등에 힘을 빼지 않고서 운동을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덤벨을 잡고서 운동하는 걸 직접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들어가는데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면서 제가 시작을 해볼게요. 가슴을 바르게 펴고 윗가슴을 들어놓은 걸 유지하셔야 됩니다. 이걸 유지하셔야 등과 허리가 안전하게 잡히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왼쪽 다리는 오른쪽 다리와 비슷하게 위치시켜 두시고요. 무릎을 너무 많이 숙이시면 안 됩니다. 고관절과 엉덩이 쪽에 체중이 실려 있게 무릎을 살짝 뒤로 빼주시고 뒤꿈치 쪽에 체중을 살짝 더 실어주시면 좋아요. 이 상태에서 오른쪽 손날에 체중을 실어서 이 벤치 가죽을 꽉 잡아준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가슴이 살려있기 때문에 팔꿈치가 완전히 펴질 수가 없습니다. 이 상태에서 덤벨을 잡습니다. 왼쪽 등을 운동할 거기 때문에 덤벨을 잡고 여기서 왼쪽 가슴 또한 완전히 살려놓으신 상태로 최대한 쭉 내립니다. 그리고 하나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왼쪽 가슴을 벌려준다라고 생각하시고 가슴 살려놓은 상태로 최대한 이완하시고 왼쪽 가슴을 벌려주시고 다시 벌려주시고 양쪽 가슴이 다 운동하는 내내 살아 있어야 됩니다. 늘려주시고 덤벨은 자연스럽게 내가 가슴을 벌리게 되면 팔꿈치를 일부러 벌리거나 몸쪽에 붙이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내 왼쪽 다리 허벅지 옆쪽을 타고서 수직 운동을 하게 됩니다. 자, 이번엔 오른쪽 등을 한번 해볼까요? 마찬가지로 왼쪽 발목으로 걸어놓고 오른쪽 다리도 왼쪽과 비슷하게 위치를 시킵니다. 그리고 손날로 이 벤치 시트를 꽉 잡아줍니다. 안정되게 고정을 해주시고 팔꿈치가 완전히 펴질 수가 없어요. 오른쪽 왼쪽 가슴 다 살려주시고 덤벨을 잡습니다. 가슴을 살린 상태에서 최대한 늘려주시고 오른쪽 가슴을 벌리고 오른쪽 가슴을 벌리고 왼쪽 오른쪽 다 가슴이 살아 있어야 됩니다. 오른쪽 가슴 살린 걸 유지한 상태로 최대한 늘려주시고 오른쪽 가슴이 가슴 가운데서부터 쫙 찢어질 정도로 벌려주시면 자연적으로 등이 수축이 되고요. 가슴 벌리는 것만 신경 쓰시면 팔꿈치는 내가 일부러 모으거나 벌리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자리를 잡아서 움직이게 됩니다.
그리고 항상 등 운동할 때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굉장히 주의하셔야 할 점은 뭐냐면, 이 등 운동, 수평 운동을 하실 때는 항상 승모근을 내려놓고 어깨를 밑으로 내려놓고 목을 길게 뺀 상태를 유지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 상태에서 어깨가 올라가거나 목이 움츠러들고 승모근이 움츠러드는 동작을 취하시면 가슴이 제대로 벌어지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가슴이 제대로 벌어지지 않으면 등 또한 제대로 수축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승모근을 움츠리지 마시고 항상 목을 길게 뺀 상태로 오히려 당기면서 목이 앞으로 빠지고 내 가슴이 밑으로 들어가는 느낌을 잡으시면서 운동을 하셔야 목 쪽에 자극 없이 승모근 최상부 쪽으로 자극을 안 주시면서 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체중은 항상 이 왼쪽 팔과 오른쪽 다리 쪽에 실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이 one arm dumbbell row 하실 때 이 팔을 조금 이용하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어떤 거냐면 내가 지금 땅에 박혀 있는 무언가를 오른팔로 뽑아낼 건데 이때 이 손날 체중을 실은 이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뽑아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더 강하게 가슴을 벌리고 수축을 잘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닥에 꼽혀 있는 이 덤벨을 왼팔로 누르면서 뽑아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더 좋습니다. 제가 예전에 바벨과 덤벨의 차이에 대한 강좌를 올렸었는데 거기서 말씀드렸듯이 이 bent over barbell row와 one arm dumbbell row는 몇 가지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one arm dumbbell row는 한쪽 등씩 운동을 해주기 때문에 집중력이 훨씬 바벨 로우에 비해서 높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손목과 팔꿈치 관절의 편안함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바벨 로우는 보통 이렇게 스트레이트 바를 잡고 운동을 하는데 우리가 편하게 내 몸의 관절 모양대로 팔을 이렇게 내리시게 되면 아무도 이렇게 내려지는 사람은 없습니다. 손목이 살짝 이렇게 대각선을 보면서 잡히게 되죠. 그런데 바벨 로우 같은 경우는 강제적으로 스트레이트 바를 잡고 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했을 때 단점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우리 몸은 새끼손가락이 이렇게 올라갈수록 팔꿈치랑 어깨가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손목도 살짝 이렇게 비틀어져서 내 몸의 관절과 안 맞게 움직이는 경향도 있지만 내가 특별히 신경을 쓰지 않으면 이 그립이 돌아가면서 팔꿈치와 어깨가 위로 살짝 올라가면서 승모근 상부 쪽으로 많이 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바벨 로우 하실 때는 각별히 신경을 써주셔야 됩니다. 하지만 덤벨 로우 같은 경우는 내가 굳이 신경을 쓰지 않아도 편하게 내리면 손이 내 관절 모양에 맞게 이렇게 되죠. 새끼손가락이 위쪽으로 올라가지 않습니다. 이 상태에서 내리기 때문에 승모근과 어깨를 내리고 목을 길게 빼면서 운동을 하시기가 한결 쉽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물론 바벨 로우도 덤벨 row에 비해서 장점이 많이 있지만 덤벨 row를 선호하시는 분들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 바로 가동 범위가 엄청나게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 Bent over barbell row 하실 때 최대 이완 범위는 척추가 잡혀 있는 걸 전제하에 뽑으셔야 됩니다. 그런데 bent over barbell row를 하실 때는 이완이 덤벨 row에 비해서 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가슴을 살려놓고 아무리 내가 이완을 한다고 해도 척추가 가운데 잡혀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내렸다가는 등이 굽어버리는 현상이 일어나죠. 그래서 운동을 하시다가 득보다는 부상이라는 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가동 범위를 잡으실 수가 없고요. 그리고 수축을 할 때도 이 바벨 row는 one arm dumbbell row보다 가동 범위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유연성이 좋아서 가슴을 많이 벌리고 등을 많이 접고 어깨까지 뒤로 많이 보내실 수 있는 분들은 이 고정된 바벨을 많이 들고 싶어도 배 쪽에 걸리기 때문에 가동 범위가 제한이 되게 되죠. 그리고 가끔 가다가 배가 많이 나오신 회원님들께서도 가슴을 더 벌리고 등을 더 접을 수가 있는데 내가 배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배에 걸려서 가동 범위가 제한이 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덤벨 row를 잡으셨을 경우에는 일단 이완을 하실 때 바벨 row와는 달리 내가 오른쪽 가슴을 살려두고 오른쪽 등을 잡아놨기 때문에 아무리 내가 많이 내려도 척추가 잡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상 없이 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는 내가 오른쪽 가슴만 잘 살려놓고 균형만 잘 잡고 있다라면 몸이 살짝 이렇게 비틀어지는 느낌이 난다고 해도 허리나 등에 부상 없이 가동 범위를 그 전보다 훨씬 많이 늘려서 운동을 하실 수가 있죠. 그리고 수축하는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덤벨이 스트레이트 바와는 달리 내 배에 걸릴 일이 없기 때문에 내가 유연성만 좋다면 많이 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one arm dumbbell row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제가 기존에 Romanian deadlift도 올렸었고요. Bent over barbell row에 대한 강좌도 올렸습니다. 그리고 바로 얼마 전에 Romanian deadlift와 bent over barbell row와 one arm dumbbell row의 관계에 대해서 자세하게 올린 강좌가 있으니까요. 그 강좌까지 한번 보시면은 더 쉽게 이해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만 운동을 하시면 크게 어려움 없이 one arm dumbbell row 자극을 잡으시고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강좌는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다음에 다른 강좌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